우리 조사님, 조사님, 자, 제가 예측하건대 이거 4자 가깝거나 4자예요. 거의 그럴 것 같아. 와, 우와, 언제 낚은 거예요, 조사님?
이게 아침 7시요.
아, 7시, 7시, 저녁 7시, 아침 7시 대박입니다. 방금 전에 조사님 몇 시일 것 같아요, 이거?
40 딱 나올 것 같아요.
4자예요, 4자. 제가 봤을 때 4자예요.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야, 진짜 깨끗합니다. 완벽합니다, 지금. 와, 제 모습에 감탄입니다, 감탄. 와, 어쩜 이렇게 예뻐. 지금 4자는요, 한 손으로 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힘이 좋아. 조사님 살짝, 아, 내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근데 얘가 푸드득거리면 놓습니다. 자, 일자. 자, 일자. 아이고, 미끄덩합니다. 지금 얘가 확실히 물에 살아가지고 일자 맞췄습니다. 자, 조사님 40.5, 40.5, 40.5.
40.5.
자, 얘가 힘이 좀 아주 센 놈입니다. 자, 조사님 찍으세요. 40.5입니다, 이거. 와. <laughs> 자, 저 한 대 때렸어요. 자, 4자 붕어에 맞아 보셨습니까? 아프다기보다 감동입니다. 4자 붕어에 맞으면 기분 좋습니다. 아, 그렇다고 제가 뭐 매조시스트나 이런 건 아니고요. 네, 4자 붕어가 그만큼 감동적입니다. 자, 40.5. 40.5 확실해요, 조사님. 이거는 뭐 빼도 말고 말고. 자, 40.5 확실하고. 야, 날개가 조금 과장해서 도세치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이것도 찍으세요, 조사님. 와, 조사님. 사진 찍어야죠. 이거 좀 들어주시겠어요? 제가 못, 예, 예, 조사님이 이거, 예, 얘를 붕어를 들어주세요.
제가 이걸 들어요?
예. <laughs> 자, 저 평지에서 처음이죠, 조사님.
네, 처음입니다.
아, 뭐, 긴장하지 마시고, 우리끼리 생각하시고, 야, 붕어를 좀 이렇게 좀 밀어주세요. 와, 기니까, 자, 4자의 특성은 여기 주먹 하나 들어갑니다. 확실히. 자, 아주 길고 웅장합니다, 조사님. 아니, 뭘로 낚으셨어요? 이거는.
여기 딸기 글루텐이요.
딸기 글루텐. 몇 번 출조 만에 4자 낚은 거죠, 올해?
올해는 처음, 이게 평생 처음이에요, 지금.
아, 몇 년간 낚시하셨는데, 지금?
지금 한 5, 6년 됐죠.
5, 6년 되셨는데, 올해 초평집좌대 여기 처음 오셔서.
아니요, 아니요.
아.
좌대 다 다녔는데요. 낚시에서 처음으로 4자
4자. <laughs> 근데 표정이 너무 굳었어, 조사님. 되게 기쁘실 것 같은데. 야, 지금 완전히 공인인데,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뭘 먹고 나왔을까요?
글루텐이요. 예.
글루텐, 딸기, 바닐라,
딸기 글루텐.
딸기 글루텐이죠. 역시 딸기 글루텐이 대세네요. 자, 사자가 뻐근뻐근 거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하셨나요? <laughs> 자, 조사님 마지막으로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청주에서 왔습니다.
청주의 명예를 예, 드디어 사자로서 달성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은 몇 명을 좀 보여드리고, 지금 <laughs> 방송 사고 날 뻔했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이거.